저는 꼰대 아이쿠입니다. 유튜브 시작한 지 한 2년 정도 돼가고요. 조회수는 한 400만 정도 가까이 되는 것 같고, 구독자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뭐 한 2만 명 가까이 가는 것 같습니다. 할리만 유튜브를 하는 건 아닌데, 주로 이제 할리를 찍을 때 조회수가 조금 높고 댓글이 달리는 걸 보면 조금 진지한 댓글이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할리에 대한 로망을 가지신 분들, 또 할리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낭만을 상상하시는 분들, 뭐 이런 분들 때문에 뭐 할리를 중심으로 해서 열심히 유튜브를 찍고 있는 중입니다. 본명은 전익관이라고 하고요. 우리 할리 탄지 17년 정도 됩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 2002년도에 사업하다가 스트레스가 많아가지고 공황장애가 왔어요. 근데 그 공황장애가 심해가지고 한남대교를 차를 타고 건너오다가 갑자기 다리를 못 건널 정도로 두려움을 느끼고 그런 일이 있었는데, 그게 2005년도였어요. 그러니까 한 3년 정도 공황장애 때문에 굉장히 투병을 하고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었는데, 그 한남대교를 건너자 말자 어떻게 억지로 억지로 건넜는데 할리데이비슨 매장이 장충동에 있었잖아요. 거기 그냥 들어가서 차를 하나 사게 됐어요. 그게 동기였는데, 저는 뭐 공황장애를 극복하기 위해서 할리를 탔다 뭐 이렇게 보는 건데, 일반적인 질문에는 자유를 느끼기 위해서 탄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하죠. 예.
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말씀드리면 디럭스 CBO가 하나 있고, 펫보이 하나 있고, 독일 릭 컴파니에서 만든 재료로 다시 리모델링 해가지고 아주 멋있게 만든 펫보이가 하나 있고, 집안에 가지고 있는 바이크인데 구독자들도 좋아하고 또 조회수도 굉장히 많은 바이크인데 스프링거 헤리티지, 그거는 할리 뮤지엄에 들어가 있는 차종이기 때문에 똑같은 색깔에 똑같은 그 옵션을 한 제품이 할리 뮤지엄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 제가 가지고 있고, 그 다음 뭐 인디언도 하나 빈티지 걸 가지고 있죠. 그리고 작년에 내가 리바이벌 된 일렉트라 글라이더 그거 하나 제가 구매해서 가지고 있죠. 근데 내가 총 할리를 구매한 차량이 할리만 12대고, 그 중에 이제 하나는 제작을 해본 경험이 있고 실패했지만 이제 10대를 사서 지금 6대를 가지고 있는 거죠. 한 대는 매매를 해본 경험이 있기도 하고, 나머지는 그냥 뭐 동기들이나 친구들에게 선물로 주기도 하고 좀 타다가, 왜냐면 내가 할리를 워낙 좋아하고 또 할리를 타면 인생이 많이 바뀌거든. 이거 바뀌는 인생의 어떤 그런 경험을 느끼게 해주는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. 할리는 그 기종마다 탔을 때 느낌이 확실히 달라요. 그리고 의상이 달라지기 때문에 일종의 컨텐츠, 문화의 흐름이 조금 다른 거죠. 기종마다 컨텐츠가 다르고 탔을 때 기분이 역시 달라요. 우리가 승마복을 입고 승마를 타듯이 할리는 기종마다 조금씩 복장을 다르게 할 필요도 있고, 신발도 다르게 신을 수 있고, 모자도 뭐 다르게 신을 수도 있고, 뭐 이런 그 재밌는 놀이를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뭐 그런 매력 때문에 할리를 여러 대 가지고 있다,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, 가장 중요한 것은 탔을 때 라이딩에 대한 매력, 느낌이 다르죠. 이제 무게 중심이 약간 앞으로 가 있을 때와 중앙에 있을 때, 좀 약간 뒤로 빠졌을 때 다르고, 그 다음에 이 시야, 그 시야의 그 높이도 또 다르고 이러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 좋은 경치를 볼 때는 할리를 타고 경치를 봐야 된다, 뭐 그럴 정도로. 언젠가 우리 그룹 라이더를 많이 했는데 그 한계령을 넘어갈 때였는데, 우리가 한계령을 막 넘어가는데 할리 엔진 소리가 울림이 돼가지고 산울림이 돼서 이렇게 울려 퍼지고, 고개를 넘어가서 밑에 보이는 산하를 쳐다볼 때, 야, 정말 이런 거는 그 할리 아니면 할 수 없는 것 같다, 뭐 이런 걸 많이 느끼고, 뭐 그런 감동은 뭐 여러 번 느끼기도 하고 차종이 다를 때마다 또 다르게 다 느끼기 때문에 그런 이점이 있죠. 할리 타기 가장 좋은 데는 역시 제주예요. 우리 제주를 그룹 투어도 여러 번 가기도 하고 그랬는데, 제주는 역시 그 할리를 탈 수 있는 정말 쾌적한 최고의 도시다, 뭐 이렇게 보여지고, 음식도 그렇고 또 이 할리의 매력이 음식과 같이 어울려지거든. 왜냐하면 좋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나누고 그 다음에 이제 음식을 맛있게 먹고 담소도 나누고 뭐 이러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 제주, 그 다음에 남해, 부산, 그 다음에 동해안 뭐 이렇게 가질 수 있겠어요. 예. 그 할리는 이제 투어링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투어링 때문에 역시 그 조금 무겁지만 장거리를 편안하게 다닐 수 있고, 만약의 경우 슬림 된다거나 미끄러진다거나 아니면 충돌이 약간 있었을 때도 운전자를 보호해 주는데 충분한 기능을 하는 뭐 울트라나 로드킹 정도, 뭐 그 정도 조금 무거운 기종이 뭐 좋은 기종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, 가벼운 기종들은 너무 멀리 가지 않고 당일치기 뭐 이렇게 아침에 나가서 오후에 돌아오는 뭐 그 정도의 코스는 쓸 수 있는데, 전국을 투어한다거나 할 때는 아무래도 투어링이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나는 애착이 가는 차는 오래 탄 차이고 멀리 가는 차이기 때문에 뭐 투어링이 좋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예. 그 할 말이 많지. 할리는 마음의 고향 같은 거를 알게 해주죠. 우리는 늘 우리 고향을 찾아서 늘 헤매고 다니거든. 우리 본연의 고향, 자유로움에 대한, 그리고 편안함에 대한, 파워에 대한, 쉽게 말하면 파워 지향적인 남성, 그러면서도 또 편안함을 추구하는 그 모성에 대한 그리움, 그래도 가장 이제 중요한 게 자유에 대한 갈망 뭐 이런 것들인데, 살면서 우리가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살잖아요. 뭐 인간관계에서도 그렇고 조직 속에서도 그렇고 또 뭐 일에 대한 성취, 일에 대한 과정들이 다 그런 것들인데, 저는 그 사업을 하면서 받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았는데 할리가 많은 도움을 줬다고 생각해요. 뭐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토요일, 일요일 날은 할리를 끌고 나가고 또 라이딩을 하고, 평일 날도 어지간한 일은 라이딩을 하면서 일을 보기도 하고, 라이딩에 굉장히 많은 기여를 라이딩이 한 거죠. 그런 측면에서 보면 잘 살게 만들어주고 행복하게 만들어준다, 뭐 이렇게 볼 수 있고, 라이딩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느끼는 거는 자유에 대한 뭐 끝없는 도전, 뭐 이런 거, 도전할 만한 자유를 느낄 수 있는, 아, 하고 싶은 건 무지 많지. 나이 더 들기 전에 해야 되는데, 우선 올해 내가 이제 우리 팀들에게 독려하고 있는 게, 우리 호주 가자. 라이딩하러 호주 가자. 그러니까 일본은 갔다 왔고 여러 번 갔다 왔고, 뭐 호주 정도라도 그 할리 투어를 가고, 그 다음에 미국, 카나다 뭐 이렇게 할리로 여행을 하는 그거 해보고 싶지. 다른 여행은 별로 뭐 관심이 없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조금 관심이 있다 그러면 캠핑카를 가지고 할리를 견인해서 같이 가는 투어. 내가 부산에 한 두 번 갔다 오고 남해도 갔다 오고 이랬는데, 할리 뒤에 달고 캠핑카 아, 좋아. 그 바닷가에 차 세워놓고 거기서 할리 꺼내서 그 바닷가 투어하고 다시 달고 올라오고, 정말 멋있지. 아, 나의 인생의 할리는 자유와 도전이다.